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나이스.
와,
없습니다.
싹 다 죽였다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진짜 다 죽였네.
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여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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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관.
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일 층, 일 층, 여관 일 층, 여관 일 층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일로와. 이 새끼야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여관 일 층에 다 가고 있어요, 지금.
마나가 필요합니다.
여관 일 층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삼십 명. 무적 빨고 저거 하고. 어, 저 새끼가 일러 바치겠다, 저거. 저 새끼가 일러 바칠 것 같은데. 방칠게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<laughs>
외울 수 없습니다.
저기 빠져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빠져, 빠져. 일단 냅두고 그냥 빠져요.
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이거 오래 치-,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따라오는 그런 틀은 잡아요. 그냥 잡으면서 양꾼분들이, 예, 컷하면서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대기요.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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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자, 나갈게요. 자, 삼, 이, 일, 고고.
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밑에, 나, 저거 풀인데, 저 새끼 저거. 죽었다, 저거. 몹한테 죽었다, 몹한테. 법사분들 어뢰부터 치고 그냥 바로 그냥 방 들어갑니다. 아시죠? 갈게요. 자, 삼, 이, 일, 고고. 네, 지금 덮칠 거예요. 바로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자, 자, 입, 입구로 떠요, 그냥. 입구로 떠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냅두고. 자, 저 back, back, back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왔던 대로 백.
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왔던 대로 백, 그냥.